네, 반갑습니다. 대돌입니다. 어, 비트를 봅시다. 어, 비트 같은 경우는 일단 뭐 제가 뭐 영상이나 커뮤니티로 말씀드린 게 있죠. 어, 일단 얘는 전고를 뚫고 내려온 상황이고, 얘 같은 경우는 어, 지금 현재 사십구 점 사, 어, 제가 걸릴 수 있다는 일 차로 걸릴 수 있는 매물대 일단 걸린 상태고요. 어, 일단은 최대한 여기 오십 점 사에는 안착이 되어야 된다고 제가 말씀드렸습니다. 음, 얘 같은 경우는 일단 좀, 예, 좀 유심하게 봐야 됩니다. 어, 분명히 날봉상을 보면, 음, 추세는 괜찮죠. 그쵸? 전체적인 흐름과 단기적인 추세도 분명히 상방을 보고 있습니다. 그쵸? 근데 얘 같은 경우는 주봉으로 보시면, 어, 제가 예전에도 말했듯이, 어, 캔들의 크기가 서서히 작아지고 있죠. 힘을 잃고 있다는 겁니다. 어, 그래서 어느 정도 전고를 뚫었지만 아직까지 힘이 붙었다라고 보기는 힘들죠. 그쵸? 어, 아직까지는 이 매물대를 뚫을 수 있는 힘이 있다라고, 어, 그런 힘을 보여주진 않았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무슨 소리냐면, 추세는 괜찮지만 지금 어느 정도 여기에 힘이 딸리는 이거를, 어, 바꿀 만한 변곡의 힘이 들어와야 확실하게, 어, 한 번 더 상승 사이클을 가져갈 수 있다는 겁니다. 근데 이거를 힘을 안 보여주면은 결국 이 추세는 금방 무너질 수 있다는 겁니다. 음, 금방 무너질 수도 있다는 거예요. 그쵸? 음, 분명히 추세는 괜찮지만 이 흐름에 대한 추세를 빠르게 이어나가지 못하면 금방 무너질 수도 있다는 겁니다. 음, 그거를 참고하셔야 돼요. 자, 그래서 얘 같은 경우는 비트는 일단 최대한 여기 안착을 해서 한 번 더, 어, 그냥 여기를 뚫고 적어도 오십이, 오십삼, 많게는 오십오 여기까지, 어, 힘을 빠르게 보여줘야, 아, 얘가, 음, 다음 추세로 이어나가는 상방의 힘을, 어, 가져갔구나. 그래서 어느 정도 한 단계 더 윗단계인 이 안에서 자리를 잡을 수 있겠구나 라고 생각을 할 수 있는 겁니다. 근데 아직까지는 그렇다고 판단하기 힘들죠. 음. 자, 그러니까 좀 매물대를 보시면서 판단을 잘해야 됩니다. 일단 얘 같은 경우는 일 차적인 매물대, 여기 상단 매물대에는 걸렸죠. 여기는 걸렸습니다. 어, 아무튼 얘는 전고를 뚫고 내려왔기 때문에 이거는 분명히 페이크가 될 수도 있어요. 그쵸?
어, 일단 그래가지고 얘는 사구일 제가 말씀드린 구간, 여기는 뚫리면 안 됩니다. 그래서 여기 깨지면은 팔아야 돼요. 정리해야 됩니다. 분명히 지금 알트가 많이 움직이고 있죠. 어, 비트가 아직까지 음, 상방에서 추세가 죽지 않고 위에서 버티고 있기 때문에 알트들은 지금 많이 움직이고 있습니다. 어, 분명히 음, 이번 자리에서, 이런 자리에서 분명히 알트로 수익 보신 분들 어, 저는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뭐 어떤 알트를 샀냐에 따라 다르겠지만, 근데 여기에 너무 취하지 마시고 지금은 좀 조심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지금 추가적으로 진입을 하시기보다 일단 가지고 있는 알트들, 어, 뭐 적당히 먹었으면 어느 정도 먹었으면 빼고, 어, 그리고, 어, 여기 깨지면 정리하는 걸로 전략을 가져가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여기는 깨지면 안 됩니다. 여기가 깨져버리면은 또 제가 말씀드린 게 있죠. 어, 깨지면은 여기 박스 안에서, 어, 비추세, 어, 그냥 여기서 비추세로 살릴 수는 있어요. 근데 이거를 기대한다고 해서 예, 여기까지 버틴다 이러면, 근데 알트들이 여기까지 내려가면은 조금 셀 수 있어. 근데 제일 중요한 거는 여기 전저가 혹시라도 뚫려버리면은 음, 알트가 진짜 오랜만에 오줌 싸는 거, 어, 진짜 장대 음봉 꽂히는 거 볼 수 있습니다. 어, 이렇게 내려가 버리면, 그쵸? 이거는 무조건 피해야 됩니다. 그쵸? 왜? 돈을 지켜야 되니까. 그쵸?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어, 좀 지금 비트를 보시면서 혹시라도 알트를 가지고 있으면 대응을 잘 하셔야 됩니다. 어, 아마 얘 같은 경우는 뭐 지금 빠르게 여기 안착을 하면서 빠르게, 어, 상방을 가져가주면 정말 베스트겠지만, 얘는 분명히 또 여기 윗단에 여기 매물대 저항을 받고 분명히 사고일로 한 번 더 내려올 수 있습니다. 어, 근데 아마 매도세가 크게 나오지 않는 이상 아마 여기서 또 반등이 나올 수 있어요. 반등이 나올 확률이 더 높아요. 근데 여기서 반등이 나왔는데 한 번 더 저항을 맞고 떨어진다면 여기가 뚫리겠죠? 그쵸? 그러면은 이거 뭡니까? 이때는 진짜 조심해야 됩니다. 어, 물론 여기서도 살릴 수 있겠지만은 그거는 상황을 봐야 돼요. 어, 그렇죠. 여기서 살리면은 다시 사면 돼요. 어, 그리고 여기 깨서 팔았는데 그냥 여기서, 여기서 다시 올라간다면 여기서 다시 사면 됩니다. 지금은 여기 깨지는 거는 무조건 피해야 됩니다. 그쵸? 그게 핵심 포인트고, 어, 얘는 아마 좀 이제 빠르게 올라가 줘야 돼요. 예, 그리고 또 오늘 안에는, 예, 적어도 오늘 내일 안에는 얘는, 어, 진짜 힘을 보여줘야 돼요. 힘. 이 힘이 필요합니다. 이 힘이 안 나온다는 건 결국에 무너지게 되어 있다는 겁니다. 그쵸?
어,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판단을 잘 하시고, 어, 알트 같은 경우는 추가로 진입하기보다 가지고 있는 사람만 가지고 있는 게 나을 것 같아요. 그죠? 자, 그래서 음, 얘는 잘 보시고 판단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아이고, 단톡방 같은 경우는 제가 지금 방금 일어났는데, 어, 제가 최대한 저녁까지는 정리를 해서 해드릴게요. 예, 감사합니다.